안녕하십니까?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양산범어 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물건은 양산시 영포리에 위치하고 있는 생산관리지역 답입니다. 1번 필지 172평, 2번 필지 174평, 3번 필지 250평입니다. 평당 40만원이며 봄에는 원동매화 축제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는 위치입니다. 미나리 심고 미나리 팔면 잘 되는 위치입니다. 3번 필지는 도로에서 진입 가능하며 1번 필지와 2번 필지는 단차가 있어서 진입 가능할 수 있게 작업을 해야 할 듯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과 자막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물건지 위치는 양산시 영포리에 위치합니다. 현재는 매실나무를 심어둔 상태입니다. 현재 보이는 토지가 매물지입니다. 빨간 네모 순서대로 필지입니다. 정확한 모양은 아니고 매수 후 경계 측량은 다시 해야 할 듯하네요. 1번 필지 172평, 2번 필지 174평, 3번 필지 250평, 평단가 40만원입니다. 양산 물금에서 약 21km 거리입니다. 쌍포 매실 다목적 광장 근처라서 봄에는 관광객들이 엄청 많습니다. 토지 임대 문의도 많다고 하네요. 주차장도 바로 밑에 있고 전체 매수 후 주차할 수 있게 조금 손보면 봄에 잠시 영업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약간의 편법성이 있어서 전화 주시면 안내 가능합니다. 현황상은 빨간 네모선처럼 보이지만 경계 측량하면 약간 위로 올라갈 듯합니다.
구거가 매물지 주변을 감싸고 있어서 구거 점용 허가되면 도로 진입도 될 듯한데 자세한 사항은 좀 더 알아봐야 될 듯하네요. 1번 필지입니다. 2번 필지입니다. 3번 필지입니다.
유튜브나 인터넷에 광고해 내지 못한 물건도 다량 보유 중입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항시 받고 있으니 전화나 문자 주세요. 주소 금액만 알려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투룸, 상가, 토지, 공장 등 모든 부동산 매물 접수 중입니다. 언제라도 편하게 전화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